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사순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이번 사순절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많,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할수록 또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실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또 새로운 것들을 또 받을 텐, 아, 은혜를 받을 텐데 그 은혜 가운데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기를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의 목소리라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말씀을 들어볼까 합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일본의 애니메이션인 목소리의 형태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내용은 한 청각장애인 소녀와 한 소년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과 화해를 다룬 영화였습니다. 거기에서 어, 청각장애인 소녀와 한 소년이 화해하는 과정 가운데 어, 소년이 그 소녀를 괴롭혔었던 적이 있었지만 나중에는 그 소년이 그 소녀와 대화하기 위해서 어, 수화도 배우고 그리고 그 둘의 관계 가운데 진정 친구가 되는 화해의 과정들이었습니다. 영화의 모습 보면서 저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내가 전하는 목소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 이러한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목소리를 듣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와 자동차에서 듣던 음악 소리, 그리고 아이가 들려주는 첫 울음소리와 아빠라고 불러주던 목소리, 그리고 나의 이름을 불러주신 주님의 목소리, 이러한 목소리들을 마음에 간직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 들으며 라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며 먼저 주신 감동이 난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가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세 여자의 말만 들으면 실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나는 어머니요, 하나는 아내요, 하나는 내비게이션에서 들리는 여자의 목소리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 우리가 들어야 할 목소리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아마 기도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까요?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 마노아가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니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에게 임하여 그에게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기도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의 사랑과 환경을 통해 주님은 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변의 중보자들과 그리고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하십니다. 얼마 전에 예배에서 한 목사님의 딸이 간증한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 청년이 대학에 진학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는 한 곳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청년은 낙심하였지만 이 또한 주님의 뜻이 그 안에 있을 것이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경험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고 싶은 직장, 내가 가고 싶은 곳, 내가 무엇인가 선택했을 때 이 모든 것이 나의 생각이고 결정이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뒤를 돌아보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니시라라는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처럼 시작은 나의 계획이었지만 결국은 이 또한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이번 사순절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순절에 필사를 하는 것은 매년 저희 가정이 준비하면서 하는 것이었습니다. 올해는 왠지 말씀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나태해지는 제 모습을 보는 것도 있었지만 그 마음이 들게 되었던 것은 결국 주님의 뜻이 아니었을까요? 결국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저에게 주신 은혜가 더 컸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말씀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누리지 못했을 은혜가 너무 큰 것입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우쳤습니다. 부역, 부사역자로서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사기, 사역이라는 것을 할 때 그것들에 매몰되어 있고 잃어버렸던 저의 그 은혜, 그것들이 하나님 은혜가 이번 사순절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제 자신에게 더 크게 어, 임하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옆에 돕는 배필을 주시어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힘을 내어 나갈 힘을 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번 사순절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놀라운 것은 이전에는 잘 몰랐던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이전에 성경 말씀을 볼 때는 단순히 말씀을 읽어야 한다는 생각, 그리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 말씀을 보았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순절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보는데 말씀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감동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말씀 보았을 때는 발견하지 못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어, 나에게 의무와 같이 다가왔던 이 말씀을 보는 것이 이제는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그 방향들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방법들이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또 무엇일까요? 바로 들을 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을 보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더 혼란스러워합니다. 최종적으로 제자들에게는 따로 그 시간을 내어서 어, 그 내용들을 해석해주는 시간을 가지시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리 생명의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들을 귀가 없는 사람에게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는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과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눈앞에서 보았고 그가 전하는 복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듣고 있던 것은 자기에게 좋은 이야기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들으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요? 예전에 믿음이 없으면서 교회에 나오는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왜 설교를 듣는지 물었을 때 그냥 좋은 이야기, 그냥 자기에게 힐링이 되는 이야기를 듣기 위해 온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일 예배 듣는 설교가 그와 같지는 않으신가요? 요즘은 불교의 법회에서도 그런 이야기는 많이 합니다. 좋은 말, 그냥 복되는 말, 이런 것이 우리에게 전해, 아, 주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려는 말씀은 아닐 겁니다.
분명 목회자로서 주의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에 자신의 생각이 투영되고 정치적 발언을 하고 누군가를 비판하고 또는 단지 성도들에게 부자가 되는 법, 이런 것들을 설파한다면 이런 세상적인 설교가 어떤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설교를 통해 성장한 성교, 설, 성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저도 나의 말씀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나 고민을 많이 합니다. 내가 전하는 설교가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전하기에 맞는가 많이 고민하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음, 다시 말해 사람을 살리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부자가 되기 위한 법이 아닙니다. 복음은 생명을 살리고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목소리를 듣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목소리를 들었으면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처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들었다면 행동으로 음성에 반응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리 가자 저리 가자 하시는데 그 음성을 듣고도 내 고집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길을 잃고 헤매는 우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예수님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위해 백 마리 양, 아, 구십구 마리의 양을 놓고 가신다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찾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만큼 주님께 가는 길을 돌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신랑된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삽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을 작시한, 어, 크로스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찌하니 기쁠까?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다. 이런 고백을 하는데 시각장애인이었던 크로스비의 고백처럼 주의 음성이 나에게는 주님의 속삭이는 사랑이며 기쁨이고 주가 주시는 참 기쁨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상황으로, 때로는 목소리로, 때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나의 기쁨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그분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삶이 변화되어 이전에 죄의 멍에를 지고 살았다면 이제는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 것이 되어 이전 것을 내어두고 새 사람이 되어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에게 받은 사랑을 전하고 풍성함을 나누며 살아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우리가 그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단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들음으로 행함에 있습니다. 오늘도 주의 목소, 목소리를 듣고 힘내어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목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목소리를 듣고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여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주님께서 나의 영을 열어 그 말씀이 나에게 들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순간 가운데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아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매일 걸어가는 길들이 단순해 보이지만 그 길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마다 주님께서 새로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로서 부족함 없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의 그 꿀 같은 목소리를 듣고 오늘도 내일도 그 힘내어 나아가는 주의 백성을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목소리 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들이 주의 목소리를 듣는 것처럼 우리도 주의 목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귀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목소리에 귀 기울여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라겠습니다.